보다 빠른 성장을 위해 제2의 나라 공식 레벨업 가이드! 제비상의 의뢰. 레벨 진행이 막힌다면 제비상의 의뢰를 통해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해보세요. 하루에 기본 5번 진행이 가능하며 여기에 제비상의 인증서가 있다면 추가 의뢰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비상의 인증서는 일반 상점, 모험 상품에서 찢어진 제비상의 인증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필드에서 마물을 사냥하고 찢어진 인증서들을 모아 제비상의 인증서와 교환해보세요. 잠깐! 이때 에너지 드링크를 사용한다면 더 많은 인증서를 얻을 수 있다니 미리 챙겨두는 것도 좋겠죠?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효율적인 사냥이 가능하니 잊지 말고 기억해두기. 제비상의 의뢰는 등급이 높을수록 보상도 더욱 좋아집니다. 골드에 여유가 있다면 한두 번쯤은 의뢰갱신을 통해 희귀 의뢰도 노려보세요. 카오스 필드와 에너지 드링크. 카오스 필드에는 일반 필드보다 많은 수의 마물이 몰려있어 에너지 드링크 사용 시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메뉴, 도전. 카오스 필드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며 마물을 토벌하는 동안 마법사나 보석 등 다양한 아이템까지 만나볼 수 있죠. 카오스 필드를 플레이하는 동안 에너지 드링크를 사용해보거나 AI 모드를 이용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AI 모드는 하루에 4시간 무료로 제공되니 잊지 말고 챙겨 보다 효율적으로 캐릭터를 성장시켜보세요. 몽환의 미궁! 센승과의 명성 퀘스트 이후 진행할 수 있는 도전형 던전 몽환의 미궁은 스테이지가 진행될수록 난이도는 높아지지만 경험치와 다양한 성장 재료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더 빠르게 성장시켜 볼 수 있습니다. 챕터별로 다른 속성의 마물이 출현하는 만큼 미리 다양한 속성의 무기를 준비해보세요.